이번 파일은 날씨 앱의 마지막 시간으로 도시 목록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시 목록을 지난 파일처럼 여러 개를 등록을 해 놓았다면 추가된 도시 목록을 바로바로 현재 날씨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 활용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추가된 도시가 필요 없다 그럴 경우에 그 추가된 도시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폴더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두 시 오십사 분.
오른쪽 방향 버튼을 길게 눌러서 날씨 앱 아이콘을 찾아서 확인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람 시기. 앱 추가 버튼. 날씨. 날씨. 일원 이동, 섭씨 삼십 도, 구름 조금, 삼십 도, 십구 도, 체감온도 삼십 도, 미세먼지 좋음.
예, 날씨 앱이 추가되는데요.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에서 여섯 개 항목을 표시합니다.
예, 그리고 아래 방향 버튼 누르면
총 여섯 개 항목 중에서 도시 추가,
이렇게 메뉴 버튼을 눌러서도 도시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지난 파일에서는 위아래 방향키를 이용해서 도시 추가를 했었죠. 이렇게 메뉴 버튼을 누른 다음에 아래 방향 버튼을 눌러서 도시 추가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전 파일에서 도시 추가하는 그 도시 추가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점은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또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도시 목록,
예, 도시 목록에다 포커스 맞춰놓고 확인 버튼 누릅니다.
날씨. 총 세 개 항목 중에서 첫 번째에서 세 번째 항목을 표시 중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도시 목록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위아래 방향키를 누르면 자신이 추가한 도시 목록이 나타나게 됩니다. 제가 아래 방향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원 이동, 서울, 강남구, 구름 조금, 섭씨 삼십 도, 삼십 도, 십구 도.
예, 이런 이동이 나와 있고요. 또 아래 방향 버튼 누르면
진상면, 전라남도, 광양시, 구름 많음, 섭씨 이십팔 도, 이십팔 도, 십구 도.
예, 이렇게 도시 목록에서도 날씨 정보를 알 수 있죠. 여기서 더 아래 방향 버튼 눌러보면
금산군, 충청남도, 구름 많음, 섭씨 삼십 도, 삼십 도, 십육 도.
이 세 군데 중에 충남 금산군이 가장 날씨가 덥네요. 이 날씨 정보를 좀 더 확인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목록에다 포커스 맞춰놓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되거든요. 이 금산에다가 포커스 맞춰놓고 확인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금산군 섭씨 삼십 도, 구름 많음 삼십 도, 십육 도, 체감온도 삼십 도, 미세먼지 존.
예, 미세먼지 정보까지 이렇게 알 수 있죠. 지금과 같이 도시 목록을 활용해서 추가된 도시 목록 날씨를 확인할 수 있고요. 다음은 추가된 도시 목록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날씨 앱이 실행이 돼서 있는 상태죠. 이 도시 목록을 삭제를 하시려면 다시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에서 여섯 개 항목을 표시합니다.
예, 그리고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총 여섯 개 항, 도시 추가, 도시 목록,
도시 목록에서 다시 확인 버튼 누릅니다.
날씨, 총 세 개 항목 중에서 첫 번째에서 세 번째 항목을 표시 중입니다.
예, 그러면 도시 목록창이 열렸는데요. 여기서 다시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에서 여섯 개 항목을 표시합니다.
예, 그리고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총 여섯 개 항목, 도시 추가, 삭제,
이 삭제가 나타나게 되거든요. 이 삭제 항목에다 포커스 맞춰놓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날씨, 총 세 개 항목 중에서 첫 번째에서 세 번째 항목을 표시 중입니다.
예, 여기서 아래 방향 버튼을 눌러서 체크박스로 되어 있는데요. 지우고자 하는 도시를 찾아서 체크를 해주면 되거든요. 제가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선택 안함, 체크박스, 일원 이동. 선택 안함, 체크박스, 진상면, 전라남도, 광양시.
예, 진상면을 삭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상면에다 포커스 맞춰놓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체크가 되거든요. 제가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함.
예, 그럼 선택이 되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아래 방향 버튼을 눌러서
선택 안함, 체크박스, 삭제 버튼.
예, 한 번 더 삭제 버튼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아래 방향 버튼을 누르면 삭제 버튼이 나타나는 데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조금 전에 선택했던 진상면이 삭제가 되게 됩니다. 제가 확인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 도시를 삭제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예 알림.
예, 그리고 오른쪽 방향 버튼 한 번 더 예 버튼에서 확인 버튼.
아니요 버튼. 예 버튼. 날씨, 삭제 중, 알림. 날씨, 삭제되었습니다. 날씨, 총 두 개 항목 중에서 첫 번째에서 두 번째 항목을 표시 중입니다.
예, 그러면 진상면 날씨가 삭제가 됐는데 진상면이 삭제가 됐는지 아래 방향 버튼 눌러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방향 버튼.
금산군, 충청남도, 구름 많음, 섭씨 삼십 도, 삼십 도, K-웨더로 연결 버튼.
예, 금산군, 또 아래 방향 버튼, 예, 위 방향 버튼,
금산군, 충청남도, 일원 이동, 서울, 강남구, 구름 조금, 섭씨 삼십 도, 삼십 도, 십구 도.
한 번 더, 예, 한 번 더 위 방향 버튼.
삭제.
징성면이 삭제가 됐죠. 뒤로 버튼을 눌러서 홈 화면까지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이지홈. 화면이 꺼집니다. 홈 화면 두 개 화면 중 일 번 화면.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도시 목록을 활용해서 그 지역 도시 날씨 정보를 알 수가 있고요. 추가된 도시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날씨 앱에 대한 모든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